2부 리그 첫 번째 팀 뽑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팀은 눈에 띄면 R팀 디코방 1팀으로 들어가서 대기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 코치님의 팀, 해치원는 팀, 아, 광물의 꿈, 낭만 찾아 티어를 찾아 팀, 예, 실력 증폭 10%, 5분간 ban PK 하시고 각 스태프들한테 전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각 팀이 서로가 어떤 밴을 하는지를 모르기 때문에 굉장히 전략적으로 짜야 합니다.
밴 픽 그래서 뭐 할까?
솔직히 난 아야 하고 싶은데.
길로 셀라?
나는 아이솔 하고 싶거든?
셀라보다는 아야가 더 역겨워.
아 근데 제키도 센데. 아, 다 센데 그냥.
아, 디코방 들어가 가위바위보 해.
다 먹.
룰렛 굴려, 룰렛 굴려. 리얼 거짓말같이 셀라 나왔거든. 뭐냐 이거?
아, 1라운드 밴 픽은 완벽한 저격 밴이 <laughs> 자이르 더블 밴이 나왔어요. 1라운드부터.
아, 긴장돼. 씨.
<laughs> 자이르 두 번.
야, 자이르 두 명이다.
시셀라까지 밴인데 어떡하지?
괜찮아요. 저 다른 거 할게.
와, 뭐야. 자이르가 두 개.
와, 뭐야.
야, 이러면
성공했구나.
난 그저 짐승을 쏠 뿐이다.
그러니까 이바 살아있다니까?
감.
아, 모르겠다.
<laughs> 그냥 이바 박아버려. 그냥 살아있게 싸우자 그냥.
각 팀원들 준비해 주시고요. 아, MFL 그 첫 번째 1라운드 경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가자. 화이팅. 바르러 가자.
뭔 소리야?
아.
헉, 해치웠나? <laughs> 우리 flag 엄청 세우는 거 아니야?
우리 팀명의 진짜 뜻은 해치원나를 외치면 이제 적이 기적처럼 살아나잖아.
응응. 아, 그치 그치.
이제 그런 기적을 역으로 이용한다는 뜻.
역으로 이용해서 우리가 이긴다?
당연하지.
합니다.
오케이 오케이. 가보자고.
보자고.
일단 첫 번째 경기는 자이르 저격ban이 두 팀이나 나왔고요. 이바가 풀렸지만 유한ban이 나왔습니다. 아, <laughs> 코치인의 팀은 아, 현네버가 나왔어요. 현네버. 이거는 <laughs> 굉장히 나름 이 대회에서는 굉장히 낭만pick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격ban을 당한 마법서크 선수는 이바를 픽을 했고요. 아마 참가하는 선수분들도 굉장히 긴장이 되는 순간, 아, 경기 시작했습니다.
우리 말하는 거 녹화되고 있다고.
LCK 보면은 항상 그 팀원들 옆에 코치들 돌아다니잖아요.
아.
그런 기분이야. <laughs>
아니 거기서 코치들이 우리한테 훈수 두진 않잖아.
그렇긴 하지.
아니 뭐 롤 대회에서 아니 이커야 그렇게 하면 안 되지 이러진 않잖아.
각 선수들 초반에 파밍을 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세이 선수와 별코치 선수가 살짝 교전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의외로 이바 11 조합이 안 나온 게 굉장히 좀 신기합니다. 아, 초반 교전 벌어지고요. 하오리 대 문과 출신.
아, 잠시만, 여기서 초반에 킬을 할 수 있나요? 아, 일단 벗어나는 모습, 가속 경기를 이용해 벗어나가는 모습. 아, 초반에 킬을 당하게 되면은 파밍이 느려지기 때문에 타격이 없다고 볼 수는 없거든요. 아, 이 팀이 코치인의 팀이 굉장히 낭만 조합이에요. 매그너스 현우 버리스현은
팀 이름이 왜 코치이느냐고.
너가 그냥 알아서 하라며.
같이 안 나게 진짜.
나 찐따 같긴 해.
일단 교전이 일어나면 한 팀을 죽이고 시작을 해야 뭔가 답이 있는 조합이거든요. 아까 팀장들 인터뷰에서 다들 즐기겠다곤 했지만 사실 다들 우승이 목표일 거거든요. 첫 번째 사상자 여기서 나오게 되네요. 리어코의 마지막 하울이 다운 있습니다. 아, 그대로 쫓아가는 광물의 꿈. 이번 대회를 위해서 굉장히 많은 준비를 했거든요. 이대로 고등까지 왔다가면 3팀은 한 명 남았습니다. 3팀은 생선 혼자 남았어요. 아, 생나 싸움에서 벌써 좋은 킬을 올리고 있는 광물의 꿈팀. 그래서 양궁장으로 모이고 있는 모습. 아무래도 오베트 싸움을 하기 위함이겠죠. 아, 두 팀이 만났어요. 두 팀이 만났고요. 여기서 교전에 그대로 들어가면서 낭만차 뛰어차자 광물의 꿈 교전에 버리고 있어요. 다시 당할 것 같거든요. 여기서 별코치가 불을 들어면서 아, 일단 아, 여기서 리어국을 맞으면은 아, 6팀 혼자 남았어요.
무서워.
할 수 있다!
할 거야?
에이, 딱 찍어! 할 수 있다!
뭘 해?
여러분, 가장 킬을 주지 말아야 할 상대에게 킬을 줘버렸습니다. 우리 이제 좆됐어요.
<laughs>
아, 지금 광물의 꿈팀이 굉장히 초반 페이스가 너무 좋습니다. 아, 그대로 만난 해치원나는 광물의 꿈. 아, 오버리스 싸움 때문에 양궁장에서 많은 팀들이 모이고 있거든요. 별코치의 리오 궁 적중률이 너무나도 좋은 상황이에요. 아, 주택가를 교전 벌이고 있는데 앞에서 빙결이 균형 붕괴뜨리고 있고, 하지만 여기서 4팀이 상황이 좋지가 않아요. 여기서 4명까지 왔다가면 안 되거든요. 아, 일단 도주하는 빙결. 아, 일단 도망가는 모습인가요? 아, 일단은 도주에 성공합니다. 아직은 괜찮아요. 아직 전멸만 안 당하면 되기 때문에. 아, 광물의 꿈팀 초반 페이스 너무 좋습니다. 아, 여기서 벽공이 들어갔고요. 아, 코찔이네. <laughs> 아, 코찔이네. 코찔이네. 낭만차 피어서. 아, 여기서 별을 몇 시작합니다. 잠깐만요. 여기서 이대로 살아야 돼요. 와, <laughs> 여기서
나이스.
왜 그냥 궁.
아, 나 궁 방금
현우 캐리어.
현우 캐리 인정.
낭만차 티어차 팀을 코치네 팀 전멸시키면서 첫 번째 탈락자가 생겼습니다.
아, 문과 출신입니다. 선수의 3인 벽궁이 너무나도 잘 들어갔어요. 아, 코치인의 팀 그리고 광물의 꿈팀 초반 페이스가 굉장히 좋아요. 아, TK도 점수에 포함이 되기 때문에 킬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현재 금구 상황입니다. 아, 와드로 <laughs> 확인하는 모습. 아마도 발걸음 소리가 들렸던 것 같아요. <laughs> 아무래도 발걸음 소리가 살짝 들리지 않았나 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아, 여기서 또 세 팀이 만나게 되는데요. 아, 여기서 코치인에 대해 눈치할 팀 또 만나게 됐고요. 이바 궁 갈겼고요. 아, 여기서 잠시만요. 이대로 가게 되면 한 팀이 그대로 또 선별하게 되거든요.
싸우다, 싸우다, 싸우다.
저쪽 지금 제로 싸우거든? 돌격!
이바가 살아야 돼요. 이바가 살아야 돼요. 하지만 실력 증폭 10% 팀이 난입하면서 아까 위기를 한번 겪었던 팀이거든요. 위기를 한번 겪었던 팀이거든요. 일단 버니스는 사람이 생존했고요. 아직까지는 괜찮습니다. 아직까지 괜찮아요. 아직까지는 TK로 점수를 올리는 단계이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괜찮습니다. 아, 이지보이 선수가 포기 어그로를 끄면서 팀원들 전체를 다 살렸고요. 여기서 또다시 교전을 벌여주고 있는 가운데 광물의 꿈팀이 굉장히 페이스가 좋아요. 아, 실력 증폭 10% 팀도 TK 1을 올리면서 소소하지만 점수를 챙기는 모습이고요. 이번 대회는 4등, 5등, 6등은 순위 점수가 없습니다. 3등부터 순위 점수가 있기 때문에 TK를 초반에 꾸준히 쌓는 것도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현재 금구 상황입니다. 아, 여기서 코치인에 대해 실력 증폭팀이 현재 만났고요. 운석을 가지고서 서로 각을 <laughs> 굉장히 보고 있어요. 탱커를 담당하는 이지보이 앞에서 현우가 운석을 획득합니다. <laughs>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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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먹었어, 먹었어, 이거 먹었어.
오케이, 잘 박았다 저거.
먹었어, 먹었어.
아, 현우가 그 사이에 운석을 캐면서 대치를 종료시키는 모습이었어요.
아, 그 와중에 광물의 꿈팀이 오메가를 처치하면서 포스코어를 획득했습니다. 아, 마이를 키우고 있네요.
아오자이를 보자. 청고 말고.
청고?
아니다, 청고를 만들어서 너가 써라 그러면 차라리.
내가?
응.
이대로 가면은 위클 싸움이 굉장히 어지러울 것으로 보이거든요. 문띠알 대치원나티 교전을 벌이고 있고요. 한스르는 옆에서, 아, 근데 이바가 물렸어요. 이바가 물렸고요. 현재 각계 전투 중입니다. 아, 여기서 여긴 어디가 아웃 당하면 안 되거든요. 이제는 부활이 없어요. 한 번 더 기회가 있을 수도 있거든요. 여기서 한스르를 잘 들어가면서, 아, 결국 내내 혼자 살아남았습니다.
곰 한 대 때리면서 들어갈게요.
안 때릴 것 같은데. 때렸다, 때렸다. 니키 먼저, 니키 먼저, 니키 먼저.
아이고, 이거 때리면 안 되는데.
빼면서, 빼면서. 니키 잡았냐? 야, 야, 야,
조금만 더, 조금만 더 빼요. 나쁘지 않은데 이대로?
Nice, nice.
Good.
나이스.
체력 회복하시고.
아이고, 오래 버텼다.
Good.
아, 해체원나티 혼자 남았어요. 하지만 순위 점수가 있습니다. 이 네네 선수가 어떻게 하냐에 따라 이 팀이 얻는 점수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아, 그 와중에 여기서 또 교전을 벌이고 있는데요. 아, 광물의 꿈팀 페이스가 너무 좋아요. 여기서 잠시만요. 실력 증폭 여기서 그대로 아웃당하나요? 아, 그대로 아웃당한 실력 증폭 10%팀.
나이스.
나이스.
아, 티켓 8kill째 올리고 있습니다. 아, 실력 증폭 10%팀 아웃당했습니다. 전멸당했어요.
이제 생존자가 10명 남았습니다.
현재 남은 인원 10명입니다. 아, 이렇게 해서 위클까지 이어질 수가 있는데 다른 팀들이 가만히 있을 이유가 없죠. 아, poking 이바가 너무 좋아요. 코치님 팀은 그냥 맞기만 해야 돼요, 사실. 왜냐면은 탱매그와 탱현우와 <laughs> 머리 쓰기 때문에. 아, 그 와중에 위클 처치하는 광물의 꿈팀 이대로 살면은 우승각이 강하게 보이죠? 아, 그 와중에 아이템까지 생겼습니다. 위클 처치하는 광물의 꿈팀 페이스가 너무 좋아요. 아, 사실상 코치님의 팀은 버니스 one tool이기 때문에 <laughs> 버니스를 지켜야 됩니다. 아, 사실상 버니스 one tool 팀이어서 나머지는 딜이 없을 거거든요.
현재 남은 10명 위클을 광물의 꿈팀이 획득한 상태입니다. 아, 이 선수가 <laughs> 어떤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지.
얘들아.
야, 중간 자리 비워놨어. 누워.
아, 내 자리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 여기 앉을게.
일단 최소한 3등은 해야 되거든요. 게임은 4일차 낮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아, 네, 광물의 꿈팀 선수들의 템 value가 괴랄합니다. 아, 지금 광물의 꿈팀 선수들의 템 value가 말이 안 돼요. 아, 네네이 여기서 걸렸고요. 4등이 힘들어졌습니다.
오, 잠깐만. 야, 저기 최강팀 아니냐 저거? 만날 것 같은데?
야, 죽었다. 죽었다, 죽었다, 죽었다.
전멸당하는 해치였나. 나머지는 9명. 이제부터는 죽어도 3등이긴 합니다. 하지만 이쯤까지 살아남았으면 각 팀은 다 우승을 노리고 있겠죠. 현재 금고 상황입니다. 아까와 같은 기적적인 한타를 보일 수 있을지. 코치님의 현재 TK 5고요. <clears throat> 아, 저격변을 가장 많이 당했지만 좋은 모습 보여주고 눈에 띄는 R팀 현재 TK 2입니다. 그리고 이번 판 가장 유력한 우승 후보 광물의 꿈 TK 9입니다. 아직까지 위클이 남아있는 상태예요. <laughs> 아, 매그 선수의 숙련도가 <laughs> 아, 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 리오 선수의 숙련도가 아, 이거 어떤 이야기로 펼쳐질지, 어떤 이야기로 펼쳐질지. <laughs> 한 방을 노려야 돼요. <laughs> 한 방을 노려야 돼요. 이건 맞는 전략입니다. 한 방을 노려야 됩니다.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한 방을 노려야 됩니다.
아, 이거 번화가야 하필이면? 넓은 데로 떠야 돼, 넓은 데로 이러면.
넓은 데로 갑시다.
빼는 거 보니까 폭탄 보였던 것 같은데 살짝.
그런 거 아닐까?
<laughs> 아. <laughs> 현재 남은 팀 3팀. 아, 수비 너무 막힌 순간이었어요. 아직까지 위클이 남아있습니다. <laughs> 아, 아직까지 막금군은 번화갑니다. 막금군 번화가의 상태.
아, 지금 위치를 파악했죠? 아, 이렇게 되면 별코치의 구이 또 적중하면서, 아, 이대로 들어가죠? 김지엘 대 광물의 꿈 표정을 벌이고 있고요. 하지만 위클이 너무 강해요. 아, 위클이, 아, TK 1라도 올리는 둥지알 팀. 아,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아, 이 팀이 이득을 봤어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 TK를 12까지 올리는 광물의 꿈팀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1대1입니다. 이제 위크는 종료가 되었고요. 혹시 몰라요. <laughs> 과연 코치진의 팀이 기적을 보여줄 수 있을지. 마지막 1대1입니다. 마지막 1대1입니다. 위크는 종료가 되었고요.
잠시 후 마지막 금지구역이 지정됩니다.
아, 근데 광물의 꿈팀이 연습을 굉장히 많이 했거든요.
보안 콘솔 주변이 안전지대로 설정됩니다.
그게 결과로 나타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3대3 코치인에 대 광물의 꿈. 이대로 광물의 꿈이 우승까지 하게 된다면, 아, 1라운드부터 굉장히 많은 점수를 획득하게 됩니다. 과연 코치인의 팀이 기적을 보여줄 수 있을지. 아, 근데 별코치 선수의 무숙이 너무 높아요. 레벨이 15인데 무숙이 17이에요. 하지만 결국은 붙어야 되거든요.
자리도 너무 안 좋아.
들어가야 돼, 매그야.
지금 들어간다 하면?
아, 그냥 박아, 그냥 박아. 이거 어쩔 수 없다, 이건. 근데 우리 첫판 치곤 잘했어, 그지? 킬도 먹었고 많이. 그리고 현찬이 너 수고 많았다. 맨날 맞기만 하다가 우리한테. <laughs>
아, 멀리서 저격총을 쏴본 앰프 선수. 아, 저 어떻게 각을 보려고 했었던 것 같아요. 근무 시간 이제 끝났습니다.
마지막 금지 구역이
들어가야 돼요.
보안 콘솔 주변이 안전지대로 설정됩니다.
아, 코치인의 선수도 뭔가 마음을 먹은 것 같죠? 진입했고요. 아, 오토바이 매그너스 쿠마 선수 진입을 했지만 여기서 결국엔 TK 10을 올리면서 광물의 꿈팀이 1대1 가져간다. 축하드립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마지막까지 나이스!
Nice carry. Good!
와!
좋습니다.
나이스.
아, 15kill 우승? 완벽하네.